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는 오십팔 년 개띠를 한번 봅시다. 시월 운세. 자, 우선 음, 우리 거북도사의 카드가 좋은 점괘가 좀 나와달라고 부탁을 한번 드려가면서 어디 시작을 해 봅시다. 자, 오십팔 년 개띠라. 음, 오십팔 년 개띠가 이제 무술생이죠. 음, 아, 그 전에 아, 좋아요, 구독 음, 눌렀죠? 음? 복채, 복채에 복채 누르시고, 아, 그리고 이제 제가 조금 요번에 좀 늦었는데 이제 감기 때문에 조금 낫느라고 조금 이제 시간이 좀 걸렸는데 뭐 양해 부탁드려요. 음. 자, 그러면 이제 오십팔 년 개띠가, 어, 구성판을 보니까 이달에는 어, 그 여유를 가지래네. 뭔지 몰라도 일단 여유를 가져라. 우리가 이런 말을 하는데 그 바늘 허리에 실 매서 꼬맬 수 없잖아. 그렇죠? 자, 여유를 가지라. 아무리 좀 급해도 여유를 가져라. 그리고 이달에는 뭔지 몰라도 뭐 이빨 때문에 치과 갈 일이 좀 있을 것 같으니까 조금 아프면 얼른 가서 치료 받으세요. 음. 자, 어차피 이제 가는 세월이니까 느긋하게, 음. 자, 요 말을 해 가면서 일단 일에 대해서 얘기를 해 봅시다. 근데 사실 이달은 그래. 무언가 마음 한쪽으로는 좀 이렇게 변해야 되겠다. 어? 뭔가 좀 이렇게 하지만 그 전에 좀 놀고 먹고 이게 좀 편한 마음이 더 한층 위로 드는, 왜 그렇잖아요. 아, 뭔가 웃어내는 마음. 이달에는 아, 좀 쉬었으면 좋겠다. 뭔가 좀, 음? 놀아야 되겠다. 요런 생각이 드는 달이다 이거지. 그러니까 일에 대한 욕심을 좋든 나쁘든 내려놔라. 음, 일단 내려놓고 나름대로의 오십팔 개띠 당신 스스로의 나름대로의 개똥 철학 있죠. 왜? 아, 이런 거야 하고 여기에 그냥 따라가라. 음? 남의 얘기 너무 얘기 듣지 말고, 음, 좀 그랬으면 좋겠는데, 근데 오십팔 개띠 뭐 여기저기서 물어보니까 내년에는 올해보다 뭐 좋은 일이 많을 거라는데 정말 그럴까? 좀 의심스럽죠? 자, 우리 요거는 우리 정말 그렇다는 미련을 갖고서 우리 자, 거북도사한테 한번 물어봅시다. 자, 거북도사의 카드는 어떤 얘기를 해주시나. 자, 요렇게 하나 보고 좋을 것이다. 진짜 내년에? 아, 혹시 뭐 안 좋을 것이다는 안 좋을 것이다는 아니겠지만 어쨌든 그 좀 희망을 걸어 봅시다. 자, 이게 좋을 것이다의 한 표 한번 봅시다. 어떤 표가 나오냐? 어휴, 복복자네. 올해보다 정말 좋다네. 근데 그 반대되는 얘기는 어떤가? 어디 봅시다. 아유, 사랑해. 음.
내년에 올해보다 무조건 좋답니다. 자, 희망을 갖고 지금 이제 몇 달 안 남았죠. 안 남았으니까 조금 여유롭게, 왜 사람이 마음에 여유가 있으면 좀 느긋해지잖아 일단. 자, 요렇게 한번 보내봅시다. 자, 요거 요렇게 옆으로 좀 치우고, 어디, 자, 그 다음에 아, 돈 얘기는 근데 이달에는 생각지도 않게 엉뚱하게 돈 좀 나갈 일이 좀 있을 것 같아. 지금 현재는 뭐 수입하고 지출이 이제 이렇게 나름대로 이제 평행선을 유지하는데, 음, 괜히 나, 우리가 그러죠. 왜 나댄다 그러지. 마음이 이렇게 좀 붕 떠갖고 나댄, 그러면은 약간 여기 균형이 깨질 수 있다. 그래서 아, 좀 약오르는 일, 돈에 대해서 그런 일이 생길 수가 있겠다 싶으네. 음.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진짜 선선한 가을이 왔지요. 음? 왔는데, 아, 이게 사람이 가을 하늘이 높다 보니까 내 마음도 높아서 막 좀 지루하지 않게 좀 기쁜 일, 어? 좀 재미난 일, 이런 날 일이 좀 안 생길까? 아, 그런 걸 한번 바라보면서 우리 거북도사님이 어떤 얘기를 하시나 한번 봅시다. 자, 기쁜 일이 좀 있겠다. 음? 별로 뭐 그런 일이 없겠다. 자, 있겠다 한 표를 줍시다. 음. 기쁜 일이 있겠다. 어휴? 돈이 떨어지네? 그럼 황금이니까 기쁜 일이 있다는 얘기네. 없겠다를 봅시다. 어, 요거 봐라. 조금 헷갈리네. 아, 이거는 악다구리야. 우리 그러죠. 아이고, 악다구리 좀 쓰지 마. 아이고, 어차피 그냥 마음을 편히 가져. 그런 거. 응? 자, 기쁜 일이 있겠다의 마음을 한번 듬뿍 주고서 웃어봅시다, 우리. 응? 그래요. 자, 요거 요쪽으로 이렇게 가보고. 자, 또 다음에, 아, 이달에 이제 인연에 대해서 얘기해 봅시다. 이달에는 그러네. 음, 이게 이제 이, 아, 오십팔 개띠 벌써 나이가 이제 육십 대 중반을 넘어버렸는데, 이성 친구가 뭐 생기는 그런 운이네. 또 싱글이면 좋지, 살짝. 뭐 어찌됐든 크게 뭐만 아니면. 근데 분명한 것은 조금 장벽을 좀 놔야 되겠다 싶으네. 너무 흉어머리 없이 장벽이 부셔지면은 조금 본인한테 조금 마음의 상처를 입을 일이 생기지 않을까, 아직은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 일단 뭐 긍정적으로, 그냥 긍정적으로, 응?
근데 자, 요런 얘기가 있네. 이 댓글 내가 봤는데 댓글에 이런 오십팔 년 십이월생인데 이모저모로 죽겠다고 댓글을 올리셨더라고. 아, 이제 이거 아유 좀 내가 나는 그러고 싶어. 좀 기다리고 참아라. 요, 마, 지나갈 것이다. 근데 거북도사님은 과연 어떤 얘기를 해주실까? 아, 오십팔 개띠인데 십이월생이 너무 힘든가 보신데, 자, 자, 잘 넘어가겠다. 아니면 그게 너무 좀 오래 가겠다. 음, 자, 잘 넘어가겠다. 한 표를 우리 던져봅시다. 자, 음, 망신살이네. 음, 망신살이라는 게 그렇잖아. 우리가 이쪽 밤 쫙 맞았는데 이쪽 밤 줘라? 이거 뭐 이제 기독교적인 얘기인데, 음, 망신살이라는 게 그냥 줘도 줘도 끝없이 나한테 좋은 일이 없는 거. 아, 조금 죽겠긴 죽겠는 모양입니다. 자, 그럼 요쪽 걸 하나 봅시다. 진, 놀랜다. 어? 이거는 용진자인데 용진자는 한 가지. 음, 딱 주의할 것은 법적인 일에 대해서는 음, 근처도 가지 마라. 요 말씀은 해드리고 싶어요. 이게 법적인 일로 가면 나는 그 챙피, 망신 그런 걸 당할 운이 바로 요자거든. 그러니까 아, 일단 죽겠는데 그냥 조금, 음, 조금 마음을 어, 법적인 일로는 가지 말게끔만 하세요. 아이, 기다리면 잘 돼야 되는데 일단 뭐 잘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자, 막 이런저런 일을 이제 얘기하시는데, 아, 이게 영찜찜한데 하나만 더 뽑아봅시다. 뭐 좀 좋은 얘기 없을까? 좋은 얘기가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어디? 반반이라네? 음. 이건 활궁자인데 이건 화살이 있어야 돼. 화살이 없으니까 반반. 즉 스스로 당신이 어떤 처신을 하느냐에 따라서 망신살이 없어질 수 있고 좋을 수 있다. 자, 요렇게 나오니까 음, 조금 신중하게, 어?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처신을 하셨으면 좋겠다. 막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 아, 좋지 않은 거 그냥 멀리 차버리고 좋은 일만 있게끔 해달라. 제가 음, 축원을 같이 드리고 기원을 드리겠습니다. 같이 한번 가봅시다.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